두 명, 두 명, 두 명. 엎드려 있어, 둘 다.
안 보여.
나무 뒤에 있어, 그 나무 뒤에. 아씨.
나이스!
아,
맞아, 임마.
여러분 누구예요?
앉아, 다 앉아.
여러분 누구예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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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노래 틀어, 노래 틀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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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앉아.
갑자기 애튜브가 왜 나오는데?
여러분 누구냐고요?
할게요. 안녕하세요. 알로하입니다.
아, 알로하예요? 아유, 알로하 개못생겼어. 저기 가.
리베 내꺼.
어우, 노잼들, 노잼들. 아우, 노잼들.
뭐야 이 알로하 형 이제 와가지고 갑봉싸 표정으로 와가지고.
아, let's go. 나 시작섬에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강남 갈 거예요.
뭐야?
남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에스더 튜브 검색해주세요.
강남 오셈, 강남 오셈, 강남 오셈.
아, 근데 벤츠 검색하니까 내 유튜브 나오더라.
강남 오세요.
원래 안 나왔었는데.
강남으로 가자. Let's get it.
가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여기 노란핑 한 명 더 내려줘봐. 루트 형 노란핑 내려줘봐.
얍.
꿀집 러프존. 그리고 노란핑 둘.
얍.
그리고 그 강남 내리는 사람 컨테이너 좀 봐주고.
Yes sir. 일라카 뚱떨. 자, 강남 진짜 온다. 강남 진짜 옵니다 지금.
꿀집에서 맞짱 뜨면 돼?
야, 근데 강남 진짜 온다. 진짜 온다.
데빌 K.
강남 와라, 강남 와라, 강남 와라. 안 왔다. 아, 나이스. <laughs> 존나 편하게 파밍했네. 아우씨. 뭐야, 댕채 형 왜 죽었어?
뭐야, 왜 벌써 죽어?
머리통 머리통.
저기 또 순위방 가겠다. 자, 강남 차고, 자, 컨테이너쯤, 아, 컨테이너 차 먹는다. 봐봐. 여기 아까 내가 찍어준 데 있지. 여기 지금 차 먹는다. 차가 버기야, 버기. 버기 찾으면 돼 이따가.
나 병원에 신뢰도가 높거든. 나는 병원 먹을게.
병원 없어, 병원 없어.
구데기.
안 알려줄게.
아니야, 병원 신뢰도 높아. 아, 삼토바이 뒤집혔다 이거.
병 더하기 one은 구데기.
안 알려도 되겠지?
얘들아, 얘들아. 루트 형, 루트 형, 섹피야. 이제 벤츠 살았으니까 이제 집중해주자.
아, 뭐야. 이 새끼. 누가 또 컨테이너 들어왔는데?
컨테이너 들어갔어?
어. 이거 좀 혼내줘.
버기지, 버기.
어.
그래, 혼자야, 혼자.
이거 총 들고 그냥 암살하러 간다, 나.
어.
나 안 죽겠지?
어, 죽으면 뭐 상포 하면 되지.
너 죽어도 1등 해. 죽어 그냥.
아, 이거 센데, 오늘. 많이 센데.
아이,
장난.
아니야, 아니야.
너무 세게 하지 말라.
농담.
낭담.
아, 벤츠 진짜
<laughs>
농담.
삐진다고.
아, 근데 쟤 어떻게 죽이지?
도와줘?
어, 같이 가자.
내가 붙을게 그러면.
나 움프에 노도트야.
아, 강남 원이니까 그냥 잡으러 가자.
움프에 노도트야.
강남 원이니까 나 이것만 틀고 받아.
내가 붙을게.
나 바로 합류할게.
아니야, 아니야, 형.
아니야, 파밍해, 파밍해.
한 명만 오면 돼, 한 명만.
그러다가 털리는 거 아니지?
내가 할게.
아, 그냥 내 혼자 잡아도 돼. 그냥 있을래?
아, 자존심 세우지 말고.
그냥, 아니, 자존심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기다리면 돼.
어, 기다려. 그러면은 채팅창 보면서 기다려.
거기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냥 혼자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채팅창 수다 떨면서 기다려. 수다 형, 파밍할래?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자, 정아, 너가 가져야 될 것 같아, 근데.
음.
아니, <laughs> 수다 떨면서 기다리면 안 와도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번 판에 같이 하자.
어, <laughs>
<laughs>
그래.
전파되는 우리가 좀 심했다. 미안.
같이 할 수 있는 판이 얼마 남지 않았어.
같이 하자.
아, 아 뭐야?
그래. 어, 얼마 남지 않았어.
같이 하자.
할 수 있을, 어디 있는데?
아, 보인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컨.
오케이, 오케이.
빨핑 컨테이너.
어, 차 탔는데?
이걸 도망간다고 갑자기?
어. 야, 방풀이야! 야!
본 거 아니야?
뭐야, 이제?
갔어?
그걸 도망갔어?
갑자기 도망갔어?
어, 갔어.
뭐야?
뭐용?
띠용?
아니, 도망간 게 아니라 내가 보기에 차 뺀 것 같다, 그냥.
띠용?
아.
그지?
죽을까봐 차 뺀 것 같다. 근데 총 쏴버렸어.
아,
아.
가자.
아니야, 쭉 뺀 거 같은데?
가자, 수당 가자. 뺐다고 어디로 가는 거 보여?
여기로 들어왔는데? 레토나한테 들어왔어.
어디, 빨간 핑?
어, 빨핑으로 레토나 들어왔어.
아, 얘는 버기야, 버기.
뭐지?
뭐야, 나 방금 사람 본 것 같은데? 아, 레토나 들어갔다고. 저기 거기네. 그럼. 저 버기 대놓고 갔네.
뭐야, 버기 버리고 들어간 거야? 레토나?
버기 도로가에 세운 것 같은데.
음, 뺀다 그럼.
근데 여기 왜 털린 기분이지?
거기 애가 먹었잖아. <laughs> 당연히 털렸지.
아니야, 아니야. 컨테이너 그렇게 빨리 못 먹어. 저기 있다. 강남 차고 옥상에 있다. 막 뛰댕긴.
그냥 우리 차 타고 가서 박아갖고 죽일래?
어?
왜냐면, 아, 조끼도 존나 많아, 강남에.
어? 맘에 안 들어?
존나 마음에 안 드는데? 왜 자꾸 깔짝깔짝 하는데?
<laughs> 세피 형한테 찍혔어?
왜 그래?
아, 왜 그래, 와갖고 자꾸.
새끼야. 새끼야, 왜 그래?
아, 장난입니다. 죄송합니다.
누군지 알고.
그치?
죄송합니다. 난 장난이었어요.
누군지 알고. 라클 형이면 어쩌려고.
아!
<laughs>
죽어, 진짜, 라클 형이면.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알겠지?
신고할 거야, 씨.
<laughs>
깨져, 너. 허리가.
아, 너무 아파.
아, 나 섹피한테 가서 총알 좀 받아야겠다.
아, 안 줄 거이. 이리 오셈.
아, 진짜.
일로 와. 어디가?
라스트요?
아, 어디 가냐고.
안감!
아, 진짜 안 줘.
아, 아니야. 여기 그냥 문 열고 있어.
당신은 누구십니까? 자,
가자. 여기 차 숨겨놔봐. 뒤로 다. 노란핑 뒤로 숨겨놔봐. 일단은 2분 내로 한 팀 지나감. 그래서 잡자.
어디로 지나간다고? 강서에서
지오고폴 다리. 지오고폴 다리.
아, 넘는다고?
45분이지. 지금부터 2분.
나 2분 안에 개머리판 찾고 올게.
나 개머리판 있어. 내가 줄게.
오케이.
45분 40초. 47분 40초 전까지 온다.
지금 47분인데?
아니야, 40, 내 시계는 45분이야.
아,
47분이네. 내 시계, 아, 이거 느리네, 컴퓨터. 아니, 컴퓨터 그런 거 어떡해, 컴퓨터가.
컴퓨터 시계를 왜 그렇게 맞춰놨대?
그니까 왜 그러냐 너?
주인이랑 비슷한 거 같아, 컴퓨터가.
이상해.
인간들이, 아,
<laughs> 농담.
농담.
아, 인간들이.
농담을 못 받아들이나. <laughs> 막 이러면은 개꿀.
47분 이제 40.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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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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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빨리 쓰대. 뭐해 거기서? 빨리 와, 빨리.
어디서 오는데?
끝에, 끝에, 끝에 노란ping, 노란ping, 노란ping.
오케이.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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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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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온다, 온다, 온다.
오토바이 세대 찝한대.
다 일로 온다, 다 일로 온다, 다.
Nice, nice, nice.
다 일로 온다.
오토바이 뒤에 거 탄대. 위에 집 피 많이 깠어.
아, 준소로 왔어야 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와, 정확했다, 그냥. 와. 2분 안 지났죠. 완벽하다.
아, 두 개 지나갔지.
야, 너 좀 멋있다?
야,
야, 총알 있냐?
나도 이제 먹어야 돼.
야, 소염기 좀 줘봐라. 근데 벤츠 좀 멋있다.
와, 이거 풀 파밍이다. 여기 삼뚝 있어.
야, 근데 벤츠 너 좀 멋있다.
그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야, 멋진다. 멋졌다, 멋졌다.
야, 멋쟁이 주먹 한 대 맞자.
야, 좀 멋있다, 진짜.
아,
시끄러워. 왜 오버해 갑자기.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스크스 파츠 없어?
벤츠야.
으따, 멋지다.
벤츠야. 멋있다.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 분명히 또 와. 프리모스크 터는 애들 같이 일로 올 거야.
멋있다, 멋지다.
2분 한 1분 있으면 올 것 같은데 1분 안에.
됐어 됐어 이제 안 먹어도 돼.
나도 안 먹어도 돼.
나 주유소 간다.
왜 이렇게 많아?
홀드핑 한번 해.
멋있는 사람 말 들어주자.
오케이.
오케이.
또 안 오나? 올 것 같은데.
멋진 사람한테 내가 달려가야겠다.
아, 나
아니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 배열 하나 있어 일단.
왜 멋있는 얼굴 한번 보려고 그러는 거야?
8배 있어, 8배.
멋있는 사람 한번 볼라 했는데.
아쉽네.
칼같이 거절하네.
마 좀 멋있네.
어디 갈 건데 우리?
우리 여기 가야지.
자기장 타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총알 148밖에 없어.
이거 멋있는 사람 브리핑이면은 여기 오더면은 여기 뚫어서 가라고 할 거야.
아, 올 것 같은데 안 오네.
아파트 이렇게 일직선으로 멋있게.
그치 그치. 우리가 당하는 거지 똑같이.
우리 이제 검문 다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두 명밖에 없어. 두 명밖에 없어. 내려서 죽이면 돼. 간다. 죽으면 살려줘. 잡아줘.
오케이.
부스터 땡기고 간다. 아파트 지나갈 때만 땡김.
아 이거 용 차피 없었는데 누가 얘기 안 해줬냐 이거.
여기 그거 타고 왔어.
오토바이 탔어야지.
그래서 탔어. 어차피 빨라.
<laughs> 뭐하냐 너?
섹피 뭐하냐?
뭐야, 씨.
뭐하냐고.
섹피 막 날아가는데 혼자? 섹피야 뭐하냐?
아이씨. 뭐야, 왜 이래 이거 혼자.
여기서 보고 가자. 다 대놓고.
아,
아, 멋있는 사람.
역시 멋있어.
박는 것도 멋있어.
왜 그래 오늘 미친 사람들 마냥. 왜 그래?
아, 너무 재밌다.
실성 있어? 아니 좀 이상한데.
어디 갈까?
가자 노란핑. 나 없이 가고 있구만 지금. 서서 가자 그랬는데 가고 있구만.
얼른 와. 가자. 가자.
위에 째놨는데 없어. 일단 안 보여.
아 멋있는 사람이 째놨대. 없대.
멋있다.
아 진짜 없어. 와 진짜 없어. 와 대박.
아 좀 시끄러.
아, 진짜 멋있다. 방금 고함 지른 거 봤어? <laughs> 진짜 너무
와 싫어요? 아 진짜 리얼 개웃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할게.
아니.
안 할게. 오케이, 안 할게. 안 놀릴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지하게 자 이제 진지하게 자.
오케이.
이제. 쟤네 우리 쳐다본다.
쟤네가 누구야?
15, 30.
뭘 약?
녹색ping, 녹색ping. 멋있는 사람 그 바퀴 터져 거기 있다가.
나 쏜다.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타! 윤두 선수 오토바이 타다가 또 맞는 각이거든요 이거 지금.
아니 제가 저쪽 3명 다 때려놨죠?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 있다 가자, 여기 있다 가자. 우리 뒤에
이거 뻥커 먹으면 안 되겠지? 뻥커?
뒤에 이거 언덕 불안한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나 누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야, 메인으로 누구야 우리?
에스더.
아, 오케이, 오케이. 쓰다 형 어디야? 어디 가야 돼?
뭘 해? 뭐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멋진 사람 여기 있으래.
오케이.
아니 근데 여기 에반데 앞에 클리어 해야 되는데.
멋진 사람 클리어하재. 가자.
오케이.
뛰어서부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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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차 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차 타지 말래. 무시해버리죠? 좋아요.
아, 총알 좀 줘봐봐.
아, 맞다. 총알 안 줬다.
총알이 없어?
없어.
애답도 들고 있는데 여기.
어? 알로하 형 죽었다.
사!
총알 받으러 갈게.
여기 있는데?
60발.
노란 핑 쪽에 있는데?
좀 이따 나 5탄 수급 한 번 더 해야겠다.
애답이네. 영달.
구경하러 갈까?
영달아 달달달달달달.
애답 구경하러 갈까? 쟤 뒤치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뒤 일단 클리어거든. 방장은. 그럼 저쪽 그냥 아 돌아다녀 그냥 일단.
일단 나 뒤 클리어 할래 나는.
라따 라따 라따.
그래야 마음 편해.
응. 형이 보고 있어. 우리 세 명 나머지 뛰어다니자 저기. 애답 구경하러 가자.
그래.
근데 그쪽 라인 뒤오는 건 몰라.
애답 저 똥간 아닌가? 이거 똥간 아니야 여기? 노란 핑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노란 핑 노란 핑보다 더 한쪽 같은데.
아니 이쪽 이쪽?
왜 똥간 쪽에 차 대놓고 그 근처 돌아다니다 보네.
이거 차 뭐야 이거?
확실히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고. 안 보이는데.
더 안쪽으로. 어? 오른쪽 위? 저거 다른 앤데?
아니 저 다른 애, 다른 팀이야.
어, 다른 애야.
애답 어디 있지?
똥간 안에서 숨 쉬고 있는 거 아니야? 휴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더 멀어. 똥간에서 들렸으면 시겁에서 뛰어나왔다 저거 잡으러. 앞에 능선 뒤쪽 같은데. 왜 우리 뒤에는 사람이 없어 근데?
그러니까 안 보여.
모르겠는데? 다 지나갔나봐.
논밭에 안 보이고.
아, 심심해.
내가 봤을 때 이 북쪽에 엄청 많이 먹고 있을 것 같지 않아?
심심해.
아니야, 이쪽 빨핑 쪽이 많을 것 같아 나는.
일단 앞에 완전 클리어지 이거. 왼쪽 오른쪽. 오케이?
어, 여기 위도 클리어야.
넓게 돌아다녔을 때 넓게 보고 있을 때 왼쪽 오른쪽 클리어야.
야, 간다. 뒤에서 나온 애 없어.
앞에 보고 클리어하고 돌아다니고.
원보소?
너까지만 붙으면 되겠다. 바로 앞에 그냥 능선 뒤에 땡길게 바로. 지금 가도 양각 안 잡히고 차로 엄폐 잡고 뒤만
가자.
정환아 이거 니가 타?
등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타, 너 타. 나 오토바이 타고 갈게.
이거 아까 그 애딴만 조심하면 돼. 여기 앞에 되죠.
먼저 가, 먼저 가.
아, 이평집에 있는 거 아니야? 애답?
똥간에? 아니야, 똥간에 안 보여.
이평집. 이런 거.
아, 위에 이평집 아니야 아니야.
아, 위에 이평집 거기는
차 없어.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돌 뒤.
한 대.
아하.
NE30 왼쪽으로 돌아봐봐. 하나 더 올라온다. 그 오토바이. 왼쪽 밑에 돌 뒤에 있어.
어, 내가 돌게, 내가 돌게.
어. 그거야. 애따비야 조심해.
아, 저 오토바이 서있네.
오토바이 필.
오토바이 필?
오토바이 내린 거 필. 왼쪽 각만 잡으면 니가 그냥 정아 니가 다 필 수 있을걸? 나 더 돌게.
어, 더 돌아. 봐줄게.
난 더 위는 못 보겠다.
제 뒤에서도 맞은 것 같은데.
양각이야.
뭐야, 왜 안 맞아!
와, 안
아, 킬 뺏기겠다.
위에 차 소리.
위에 차 소리.
오른쪽으로. 온다. 뛰어, 뛰어, 뛰어. 지금.
아니야, 지나갔어.
남아, 남아, 남아. 지나갔다. 다시 뒤 보자. 킬 아직 안 먹혔어.
어, 안 먹혔.
뛰는 거 체크하면 돼, 다시. 하나 어디 있어? 아직 한 명밖에 안
저기 있다. 애니.
오, 저 뭐야? 킬 먹자, 킬 먹자. 아, 죽었다. 아, 나이스. 뭐야?
아싸비요.
끝났네, 끝났네.
죽었어, 죽었어. 어, 끝났어.
다 끝났어.
뒤에 보자, 뒤로 뛰자.
에따 회수하실?
195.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로 뛰어야 돼, 뒤로.
아, 나 총알 회수하고 싶은데. 오케이, 알았어.
총알 줄게.
알아, 안 줘도 돼.
몇 발이 있는데, 몇 발이 있는데.
140.
오케이, 오케이. 뒤에 클리어하면 사람 나올 거야.
나에게.
이거 자꾸 먹어.
예이.
돌아오는 것도 없고.
다 위에 있네. 차 타고 지나간 게 끝이었네. 이는.
그런 듯?
우리 위에만 클리어하면 붙으면 돼.
야, 내가 우리가 위에 가서 거기 때려줄게.
아니야, 아니야. 세 명이서 그냥 여기 밀어. 여기 오면 돼, 그냥. 세 명이서.
아, 내가 파란핑 지금 찍히는 쪽으로 가서 빨핑을 때려볼게. 어떻게 생각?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으면은 쟤들 알아서 다 죽일 수 있어. 어차피 여기만 클리어 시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올라오면 쟤네 다 잡을 수 있어.
뛰어가는데?
야, 돌아온다.
오른쪽 다시야, 오른쪽 다시야. 내 앞에.
확인.
세웠다.
세웠다.
야, 정환아, 여기부터 백업해야겠는데?
섹피야. 섹피야, 빼고.
어, 거기 붙어줘, 붙어줘. 나 혼자 있어도 돼.
응.
괜찮아.
오케이.
보인다? 수류탄 까면 돼.
붙어줘, 붙어줘. 빨핑 싸운다, 저기.
끝.
아이씨.
다 잡았다.
아이씨, 진짜, 씨.
위에 바로 클리어 시켜야 돼. 비행기 쪽에서. 안 나올 건데 쳐다볼 수도 있어.
나 정환이 붙는다. 나이스. 서밋. 나인 나인 나이스.
형 왼쪽 클리어 해줘봐. 내가 오른쪽.
아, 왼쪽 갈게.
나 어차피 이거 충분히 빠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쪽만 보면 돼.
저 끝에 있다. 이스트 방향 멀리.
나 혼자 봐줄게, 여기.
이스트 끝에? 오케이.
여기도 끝에 있다. 아니네.
여기 2평 창고는 일단 안 보이거든?
정환아, 나 여기까지 들어왔어.
어, 너 빨간 핑 요쪽에 잘 봐야 돼.
그니까.
밑에 내가 봐줄게.
여기 완전 클리어해 그냥. 쪽. 불도핑하고 가만히 있어.
난 도핑하고 가만히 있을게.
아, 보인다.
어디?
저 멀리. 아니 가까이 아니야.
아예 이스트?
뭐야? 누가 여기 쏘는데? 아, 빙난 거구나, 총알. 아직 살아있다.
득표야, 뛴다. 빨ping.
내가 좀 막을게.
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빨간 핑 쪽.
내가 여기서 봐줄게.
어, 나 봤어, 얘가. 빨핑.
보여? 확인.
빨간 핑 쪽?
어, 빨핑 바위.
바위야? 바위 확인.
최대한 잠긴다?
바위 확인. 바위 확인.
연막 간다. 한 대 때려놨어.
사람 전부 비행기 쪽에 붙어있네.
기절.
뛴다, 뛴다. 하나 더.
잡았 기절.
그 머리 없는 거. 앞으로, 아폴로 머리. 아폴로 머리 한 대만 때리면 돼.
안 보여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이거 이평집 쪼아도 돼? 살짝 살짝? 봐봐.
어, 뭐야, 원 왜 이렇게 좋아? 땡겨. 여기 루트 형, 내 쪽으로 붙어.
푸시하자, 푸시해. 일로와, 일로와. 내가 그쪽.
다 와. 어, 뭐야. 왼쪽 멀리, 왼쪽 멀리 끝에.
아, 비행기 쪽이다, 비행기.
완전 끝에 있어.
그 왼쪽에서 푸시하면 되지 않아? 아, 저 보이네.
아, 나 오른쪽한테 보인다. 아, 아우, 살았다.
빠질 수 있거든, 거기서.
어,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나 여기 있을게. 나 그냥 여기 혼자 있을게.
아.
그리고 나 여기 걸쳐, 어차피.
어허.
지피야, 너 혼자 봐야 돼, 거기. 왼쪽 보는 거.
야, 우리 이거 반 자리 다 먹었어 우리가.
아이, 어, 딱 좋다. 왼쪽 편 끝에 있어, 여기. 노란 핑 쪽. 쟤네가 아까 나 쐈어. 아, 노란 핑 아니다.
예.
이쪽 노란.
예.
여기다.
정환아, 너 이쪽 좀
어,
여기도 있거든? 녹색 핑.
여기 이런데 볼 수 있어? 혹시 보여?
뭐, 어디?
파란 핑.
파란 핑? 어, 보여, 보여. 파란 핑 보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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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녹색 핑 있다. 그리고
야, 총알 좀 있냐?
나 300발.
내 오른쪽 밑에도 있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왜 이렇게 많아? 야, 저 있다. 너 찍은 데 있다, 여기. 빨간 핑에 있어.
그지 그지.
어, 어, 어.
사리고 있어 그냥. 사리고 있자.
온다.
아,
오른쪽에서 온다고?
어.
아팠니?
몇 명?
내가 정리할게.
몇 명?
섹피 뛴다.
한 명.
한 명? 오케이.
빨ping. 아, 능선 밑에 내려왔어.
아, 쟤.
저 멀리, 안 보여, 이제.
식생 때문에 잘 안 보여.
차 탄다.
차 끈다.
두 대.
나 왼쪽으로 푸시해줄게, 이제.
내렸다. 하나 더. 내가 그냥 쏴줄게, 그럼.
N60 온다. N60.
가서 쏴줄게, 그냥.
차 터트렸어.
붙어서 술탄 깎게, 나.
뒤에 나무로 빠졌어. 뒤에 나무로 빠졌어. 하나 기절, 뒤에 나무로 빠진 놈 하나. 내 앞에 연막 또 쳐져 있다.
그리고 아까 너가 쏘던 거, 아까 너가 쏘던 거, 그거.
확인.
한 명 기절.
끝났다, 거기. 내 앞에 뛴다, 연막 쪽으로.
야, 다 끝.
한 명 더 뛴다, 한 명 더 뛴다.
야!
기절.
한 명 더 킬. 자기장 밖에 있거든, 자기장 밖에.
야!
자기장 밖에 있어. 자기장 밖에 사망.
저 끝에.
자기장 밖에 사망.
아니, 저 끝에 있어.
끝났어.
Y자 나무.
150, 150 Y자 나무.
레토나 뒤.
찌프랑 버기.
레토나 뒤, 레토나 뒤. 오케이,
찌프랑
아, 레토나.
오케이.
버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어, 레토나 뒤 나무. 어씨.
No, no, no.
어, 두 명, 두 명, 두 명. 엎드려 있어, 둘 다.
안 보여.
그 나무 뒤에 있어, 그 나무 뒤에. 아씨.
나이스!
안 쏴요! 안 쏴요!
옥사야, 몇 킬이니?
세피알.
나
아, 개머지. 22kill에 24kill.
개꿀띠! 아, 쏘아요!
24kill이에요?
아, 쏘아요!